C 언어 코딩 도장 유닛 70 파일에서 문자열 읽고 쓰기입니다. 프로그래밍에서 중요한 축을 차지하는 부분이 파일 처리입니다. 이번 유닛부터는 파일에서 값을 쓰는 방법과 읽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printf로 서식을 지정해서 문자열을 화면에 출력했습니다. 그리고 sprintf 함수로 서식을 지정해서 문자열을 생성했습니다. 그러면 문자열을 파일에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때는 printf의 파일 버전인 fprintf를 사용합니다. 파일에 문자열을 쓸 때는 먼저 fopen 함수로 파일을 열어서 파일 포인터를 얻은 뒤에 fprintf 함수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fopen 함수로 파일을 연 뒤에 파일 포인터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fprintf 함수에 파일 포인터를 넣고 서식과 값을 넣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일 처리가 끝났으면 fclose 함수로 파일 포인터를 닫습니다. 이 파일 처리 함수들은 stdio.h 헤더 파일에 선언되어 있습니다. 먼저 fopen 함수의 보안 경고로 인한 컴파일 에러를 방지하기 위해서 #define crt secure no warnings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메인 함수에서는 file asterisk fp equal fopen hello.txt w를 지정합니다. 그리고 fprintf fp %s %d 역슬래시 n hello 100을 넣습니다. 마지막으로 fclose 함수에 fp를 넣습니다. 컨트롤 F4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한 뒤에 프로그램을 닫습니다. 그리고 왼쪽 솔루션 탐색기에서 프로젝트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팝업 메뉴가 나오는데 아래쪽에서 파일 탐색기에서 폴더 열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탐색기가 열리고 소스 코드가 표시됩니다. 여기서 hello.txt를 더블 클릭해서 엽니다. 파일을 열어보면 hello 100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Visual Studio에서 컨트롤 F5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c 파일이 있는 폴더에 hello.txt 파일이 생성됩니다.
파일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fopen 함수로 파일을 열어서 파일 포인터를 얻어야 됩니다. 이렇게 읽을 파일 이름은 hello.txt로 지정하고 파일을 생성해서 내용을 쓸 것이니까 파일 모드를 W로 지정해줍니다. 여기서 파일 열기에 성공하면 파일 포인터를 반환하고 실패하면 null을 반환합니다. 파일 구조체는 stdio.h 헤더 파일에 정의되어 있고 보통 파일과 asterisk를 합쳐서 파일 포인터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포인터 변수의 이름도 파일 포인터의 약자로 fp를 사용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파일 모드의 종류입니다. 간단하게 R은 읽기 전용, W는 쓰기 전용, A는 추가, R 플러스는 읽기 쓰기, W 플러스도 읽기 쓰기, A 플러스는 추가하면서 읽기 쓰기입니다. R 플러스와 W 플러스는 둘 다 읽기 쓰기지만 파일이 있을 때와 없을 때의 동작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T는 텍스트 모드, B는 binary 모드입니다. 파일 모드는 보통 RB, RT, W 플러스 B, W 플러스 T처럼 읽기 쓰기 모드와 텍스트, binary 모드를 조합해서 사용합니다. 단 T와 B는 단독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Fopen 함수로 파일 포인터를 얻었으니까 fprintf 함수로 문자열을 파일에 씁니다. 먼저 앞에서 얻은 파일 포인터를 지정하고 서식과 값을 순서대로 지정합니다. 이렇게 하면 문자열 hello와 정수 100을 합쳐서 문자열 hello 100이 hello.txt 파일에 저장됩니다. 파일 쓰기가 끝났으면 반드시 fclose 함수로 파일 포인터를 닫아줍니다. 파일 포인터 fp도 구조체 파일 크기만큼 동적 메모리를 할당한 것이라서 fclose 함수로 닫아주지 않으면 메모리 누수가 발생합니다. 정리하자면 서식을 지정해서 파일에 문자열을 쓰는 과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fopen 함수로 파일을 열고 파일 포인터를 얻습니다. 그리고 fprintf 함수로 문자열을 파일에 쓰고 마지막으로 fclose 함수로 파일 포인터를 닫습니다. 여기서는 fprintf를 한 번만 사용했지만 fopen 함수로 파일을 열었을 때는 파일 처리 함수를 여러 번 사용해도 됩니다. 그 뒤에 파일 처리가 끝났으면 fclose 함수로 파일 포인터를 닫으면 됩니다. 한 가지 특이한 점은 fprintf 함수로도 화면에 문자열을 출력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때는 stdout이라는 매크로를 활용합니다. Fclose와 fopen을 삭제하고 fprintf 함수의 fp 부분에 stdout을 넣습니다.
Ctrl F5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보면 hello 100이 출력됩니다. 이렇게 fprintf, stdout은 printf 함수와 동작이 같습니다.